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엘에스 머티리얼즈를 우리 보실 건데, 여러분들이 우리 엘에스 에코에너지는 정말 큰 상승을 쭉 하고 올라가고 있죠. 그런데 엘에스 머티리얼즈는 오늘도 도지 캔들이 좀 나와주면서 좀 불안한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너무나도 큰 하락 때문에 포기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이렇게 약세를 그리는 이유, 엘에스 에코에너지는 큰 상승하는 이유, 이런 것들을 아직 모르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텐데, 엘에스 머티리얼즈의 가장 큰 악재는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그렇죠. 바로 지정학적 이슈가 있었다. 어, 북한과 남한 이게 아닙니다. 맞아요. 지금 세계적인 증시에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치는 게 바로 러우 전쟁이고요. 그 다음에 중동 전쟁, 거기다가 최근에 북한까지 가세한다 하면서 지정학적 이슈가 불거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하락을 보여줄까요? 그렇죠? 그러면 당연히 이 차 전지와 더불어서 맞아요. 전방시장의 성장세가 둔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전방시장의 성장성, 이게 무슨 말이다 여러분들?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하고 있는 이 차 전지뿐만 아니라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납품하고 있는 울트라 커패시터의 위축이 가장 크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의 수요 감소도 중요하지만 시장 경쟁이 지속적으로 강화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에스 머티리얼즈는 지속적으로 뭘 하고 있다? 그렇죠. 투자를 하고 있다. 점유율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지금 더욱, 더욱더 울트라 커패시터만 보고 계신 분들은 맞아요. 지금 이 자리가 전혀 메리트가 없는 자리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울트라 커패시터가 아니라 뭐다 여러분들? 그렇죠. 오늘 말씀드린 이것, 이것이 있다라고 하면요. 맞아요. 이 주가가 싸다라고 느끼실 수 있는 여러분들, 그런 분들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 좀 켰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면서 이 부분 여러분들 수첩에 딱 열고 적어 놓으시고 달달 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저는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금융위에서 인증해 줬는데 여러분들께 사실에 근거해서 말씀드릴 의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엘에스 머티리얼즈 우리 주주님들과 정말 오랫동안 여러분들 주식의 재발견 이 채널에서 여러분들 동영상 천일백 개 중에 거의 오백 개는 어 우리 엘에스 머티리얼즈를 위해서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상장한 직후부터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유일한 유튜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전문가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엘에스 머티리얼즈 주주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이렇게 무료로 여러분들 어 소통방에서 그리고 영상 올려드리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는데 맞아요. 대응은 쉽지 않죠. 음, 물렸죠. 다른 종목들 어떻게 매수하는지도 모르죠. 기준점 없이 대응하죠. 그렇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뭐다 여러분들? 계좌가 박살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일단 계좌부터 회복하세요 라고 말씀드리면서, 따라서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께 맞아요. 제 ls머트리얼즈 소통방 초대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매매하는 소통방에서 실제 계좌를 차곡차곡 쌓아나가기 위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직도 여기 안 들어오셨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요. 아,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 ls머트리얼즈를 가지고 계신 여러분들은 맞아요. 엄청난 오기를 가지고 계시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소통방에서 전 여러분들과 함께 어떤 걸 하고 있어요. 실제 다른 종목들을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우리 수익도 나지만 손실도 나면서 실제 계좌를 차곡차곡 우상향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안 들어오고 여러분들 오기 부리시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어떻게 된다? 맞아요. 분명히 계좌도 박살나고 있겠지만 맞아요. 계좌를 쌓아나갈 수가 없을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 영상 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도움을 달라는 여러분 손길을 먼저 주셔야지 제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종목명 ls머트리얼즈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면서 이천이십오 년 일 기 가족 여러분들까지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거? 맞아요. 시드를 두 배 이상 올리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분들 오백만 원, 일천만 원, 오천만 원 가지고 계신 분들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과 함께 직접 같이 매매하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 쌓아나가고 있는 소통방 어, 초대 도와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면서 내용이 마음에 들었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작은 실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잠자는 사이에 어떤 일들이 있었다? 여러분들 미국에서 금리가 또다시 인하가 됐습니다. 자, 금리 인하다. 어, 너무나도 큰 호재죠. 어, 그런데 오늘 왜 우리나라 시장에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매도를 하고 있죠? 라고 궁금하신 분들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죠. 금리 인하는 물이 들어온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실제 맞아요. 오늘 우리나라 시장 엄청난 급락을 보여줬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상승세가 어느 정도 나오고 있는데 이 모든 수급이 다 개인 투자자들로 몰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왜 기관 애들 중에도 어, 연기금은 매수를 하고 있을까요? 그렇죠. 지금 연기금 애들 뭐예요? 금리 인하에 가장 중요한 물을 넣어주는, 본격적인 물을 넣어주는 유일한 기관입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지? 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아직 우리나라의 증시를 이해하지 못하신 분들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우리 계엄 선포에 따라서 누가 우리 증시에 저 든든하게 버텨주는 사람이 누구라고 말씀드렸죠? 기관 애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기관 애들은 뭐다? 맞아요. 대놓고 이렇게 주문을 합니다. 저도 기관 있을 때 말을 했지만 윗사람들이 야, 일단 풀 매수해도 돼. 어, 증시에 좀 안정펀드 나오고 이러면 기관 애들도 물 들어올 거니까 일단 매수부터 해. 저점 매수 공략하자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기관 애들은 당연히 시키는 대로 하니까 매수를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돈을 가-, 움직이고 있는 게 바로 연기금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연말 랠리를 이끌어줄 수 있는 연기금이 구원투수로 나섰는데 연기금 여러분들 일조 팔천억을 투입, 투입하면서 어마어마한 순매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돈이 다 떨어졌어요. 자, 여러분들 비상사태입니다. 정말 중요한데 여러분들 비상사태예요. 지금 우리나라 증시를 받쳐줄 수 있는 사람들이 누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외국인? 맞아요. 맞아요. 외, 외국인 맞습니다. 금리 인하에 뭐다? 달러가 약세가 되면서 원화가 금, 어, 올라가고 원화 가치가 올라간다면 상대적으로 원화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무슨 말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자는 사이에. 맞아요. 내년에는 사 차례 금리 인하를 예상했던 게 파월 의장이 나와서 나 두 차례만 할 건데 라고 얘기하니까 사상 최대 약세를 미국 시장에서 보여줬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통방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기준금리가 가장 중요한데 사 회 인하에서 이 회 인하로 줄이는 바람에 사상 최대 약세를 보여주는 미국 시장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라고 여러분들께 장 시작 전에 좀 잔소리를 해드렸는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방금 정리해보면요. 우리나라 증시를 버텨주는 게 바로 외국인인데 외국인도 실제 금리가 낮아지기만 했다면 우리나라 물타기 엄청나게 들어왔을 겁니다. 그런데 뭐다? 외국인도 파월 금리의 약세, 그러니까 내년에 우리 이 회만 금리 인하할 건데 라고 하는 불안감에 삼 퍼센트 이상, 어, 하락하면서 달러가 강세로 들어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오늘 외국인들이 빠지는 거고요. 거기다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증시를 그나마 여기에서 언제부터 이천사백칠십오 포인트에서 가장 많이 지켜줬던 게 바로 연기금이다. 연기금이 무려 이조가량을 넣어줬어요. 그런데 실제 연기금이 많이 넣어준 이런 종목들 위주로 많이 큰 상승을 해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연기금이 매도를 하기 시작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런데 왜 엘에스 머티리얼즈는 들어올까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끝끝내 살아남는 종목은요, 뭐가 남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엘에스 머티리얼즈 같은 재무적으로 첫 번째 건강한 기업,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기업? 그렇죠. 머티리얼즈처럼 앞으로 미래 성장성에 투자하고 있는 기업. 그리고 세 번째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엘에스 머티리얼즈처럼 테마가 죽지 않고 살아있을 수밖에 없는 기업. 뭐? 신재생에너지, 에이아이 전력 시스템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지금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수급이 끊이지 않는 건 여러분들 저점을 말아주고 있는 신호탄입니다. 그래서 우리 엘에스 머티리얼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을 잡고 있었고, 또 중요한 건 제가 영상 초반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엘에스 머티리얼즈의 투자 포인트는 이제 뭘 보셔야 된다? 그냥 울트라커만 패시터만 보시면 당연히 뭐다? 야, 이걸로 어떻게 어, 이 주가를 다 끌어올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울트라커 패시터만 보는 게 아니라 이제는 엘에스 그룹사와의 시너지를 생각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엘에스 마린 솔루션도 실제 뭐 있습니까? 포소라는 기업입니다. 전기를 포설하는 기업이라고요. 이 포소라는 기업이 얼마 만에 어, 주가가 올라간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자, 주봉을 한번 보시게 되면 우리 엄청나게 약세를 보여주면서 남들 다 올라갈 때 못 올라간 게 우리 엘에스 마린 솔루션이었어요. 특히나 우리 코로나 때도 어, 얼마나? 맞아. 고작 칠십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고작. 그런데 언제부터였어요? 이천이십삼 년 엘에스그룹이 이제 날라갑니다 라는 소식 속에 엄청난 주가의 상승을 좀 보여줬거든요. 그런 이유는 뭐예요? 딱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엘에스 마린 솔루션은 엘에스 전선과 엘에스 에코에너지와 엘에스 그룹의 뭐다? 가장 큰 시너지를 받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러분들께 뭘 말씀드렸냐면 바로 엘에스그룹의 시너지, 구사업의 시너지는 누가 가장 톡톡히 받을 수밖에 없다? 엘에스 머티리얼즈와 맞아요. 알루미늄 소재를 가지고 있는 엘에스 알스코, 알스코는 뭐다? 엘에스 머티리얼즈의 백 퍼센트 자회사다. 이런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엘에스 에코에너지의 뭐다? 전기차 희토류에 대한 가장 큰, 어, 호재, 원가 절감. 엘에스 전선은 뭐다 여러분들? 엘에스 머티리얼즈의 가장 든든한 모 회사로서 해상 풍력 발전기에 대한 투, 어, 수혜, 그 울트라 커패시터의 납품. 그 다음에 엘에스 일렉트릭은 뭐다? 맞아요. 에이아이디씨. 이건 무조건 기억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아이디씨가 이제 끝났어요. 여러분들 이제 에이아이디씨입니다. 에이아이디씨로의 완벽한 전환을 통해서 변압기라든가 전기 저장 장치라든가 아니면 전류 안전기, 울트라 커패시터를 통해서 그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엘에스 이링크도 있죠. 여러분들 엘에스 이링크는 우리 차세대 이 차 전지 울트라 커패시터 대형 셀을 가지고 충전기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에스 이링크의 상장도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엘에스 마린 솔루션, 엘에스 그룹, 엘에스 에코에너지, 엘에스 이모빌리티 솔루션 이 모든 것들의 기점이 신사업으로 갈 때 엘에스 머티리얼즈를 어, 거쳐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그 시너지가 언제 나온다? 맞아요. 이제서야 나오기 시작했다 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여러분들께 자, 전자공시를 보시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대, 대규모 기업 공시를 보시게 되면 처음으로 계열회사 간 특수인간 거래 현황에 엘에스 전선이 떴습니다. 여러분들 물론 오억짜리지만 물론 오억짜리지만 엘에스 전선이 엘에스 머티리얼즈 찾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다? 맞아요. 엘에스 전선 같은 이런 어, 위대한 기업은 어차피 올라가게 되어 있는 이런 상황이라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서 물려서 뭐 삼십 퍼센트 이상의 손실이 나고 있다면 매도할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을 노려서 뭐다? 여러분들도 수익 구간을 빠져나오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를 언제 했어요? 정확하게 자, 이때 매수를 여러분들 이 차 매수를 했고요. 삼 차 매수를 통해서 우리 쓸어 담았습니다. 그리고 최저점 매수하면서 우리 수익 구간 전환 성공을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께 많은 분들이 당연히 걱정이 많은 종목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도 여러분들은 뭐다? 그렇죠. 걱정이 많다. 그렇죠. 나는 개미구나. 나는 여기에서 매도하고 싶은 개미구나. 그러면 매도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 기관들과 외국인 그리고 연기금과 같이 생각하면서 왜 매수를 해야 되지? 라고 하는 것들을 공부하는 그런 여러분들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런 매수 타점과 매수 기준점을 배우시라고 여러분들께 맞아요. 이 소통방, 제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실질적인 계좌 회복, 실질적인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도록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개시켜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아직도 ls머트리얼즈 가지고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다, 어떻게 해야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맞아요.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계좌 쌓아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ls머트리얼즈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중요한 건 이 소통방 안에서 지금 일기 배가방을 개설했고 같이 매매하고 있으면서 우리 시드를 두 배 이상 올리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분들, 가족분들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우리 순차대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우리 계좌 회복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ls머트리얼즈 주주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항상 맞아요. 저는 실제 여러분들과 매수 매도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진짜 제 계좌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바로 휴림 로봇을 우리 히든 종목으로 잡아갔고요. 삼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이십오 퍼센트에서 수익 청산 한번 했고요. 그리고 아직도 물량 가져가면서 수익 극대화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십이월 일 차 히든 종목 가지고 왔으니까요. 이 종목도 삼십 퍼센트 정도 기대하고 있으니까 꼭 가져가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이월 달, 일월 달 히든 종목을 한 종목 발굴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종목들은요, 제가 우리 구월 달, 시월 달, 십일월 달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했던 종목들이거든요. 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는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이라고 무조건 보유하고 기다린다, 이게 아니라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방을 통해서 히든 종목을 먼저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요. 저점에서 매집 매수 공략을 한 다음에 오 일 만에 히든 종목 우리 지에스글로벌 이십일 퍼센트 급등을 보여줬고요.
우리 시월달 히든 종목 에스케이 이터닉스도 이 차 매수를 통해서 큰 수익 한번 냈습니다. 거기에 최근에 우리 십일월달 히든 종목 휴림로봇이라는 종목은요. 맞아요. 저점에서 매집봉 이후에 횡보 구간에서 공략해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만에 큰 수익 났고요. 최종적으로 사십이 퍼센트라는 수익 구간 여러분들과 함께 챙겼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투명하게 매수 매도 타점을 같이 잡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의 매수 매도 내역도 볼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제가 매수한 내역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에스케이 이터닉스도 똑같이, 어, 같이 매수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일월달 히든 종목 우리 휴림 로봇도 같이 매수했던 자리, 어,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궁금하실 겁니다. 십이월 달 히든 종목은 그럼 과연 어떤 종목이 될 것이냐 라고 생각했을 때 보유기간 일 개월? 어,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매수 맥점을 저와 같이 공략해서 매수 대응을 할 겁니다. 대응이 쉬워야지만 항상 맞습니다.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기 때문에 매수 맥점을 제가 제공해 드릴 거고요. 시가총액이 약 사천억에서 칠천억입니다. 지금 내려가고 있고, 내려가고 있고 옆에서 횡보 구간에서 급등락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천억에서 칠천억까지 왔다 갔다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그렇습니다. 가장 급등을 했을 때 가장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시가총액의 평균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 유통비율 육십 퍼센트로 큰 손이 드리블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 저점 매집봉에 삼각수렴까지 나왔습니다. 외인들의 미친 매수세는 뭐 때문이었다? 맞아요. 해외 매출이 극대화되고 있다라는 소식 속에 미친 매수세가 등장하고 있고요. 코인 관련주입니다. 어, 당연히 알고 계셔야겠죠. 코인 관련주이자 에이아이를 짬뽕이기 때문에 가-, 단연코 에이아이 보안 관련주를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 에이아이 보안 관련주 국내 탑 테마가 될 수밖에 없죠. 에이아이 보안 관련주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은요, 지금 주봉을 보고 있습니다. 충분히 매집을 하고 충분히 내려왔고요. 충분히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도 삼각수렴으로, 어, 큰 삼각수렴의 꼭지점을 돌파를 하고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폭등 전에 매집봉들이 들어왔고 중요한 시세 폭발전 마지막 기회를 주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의 수급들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요. 코스피 지금 외국인 정말 많이 빠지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이 정말 든든하게 들어와주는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실적이 받쳐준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테슬라와 엔비디아가 투자하고 있는 에스티오와 함께 보안, 에이아이 보안 관련주로서 비트코인 급등에 웃는 회사들, 누가? 테슬라, 엔비디아와 같이 똑같이 상승할 수 있는 종목, 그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중 또 집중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요즘같이 어려운 시장에서는요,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될 건 바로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들 위주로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거기다가 수급이 빠지면 안 되는데 기관들도 같이 들어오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 종목들 제, 어, 위주로 제가 오늘 담아드렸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이 십이월 달 히든 종목 삼십 퍼센트 정도 예상해 볼 수 있는 이 종목 가져가고 싶습니다. 어떤 종목이냐고요? 맞아요. 제가 여러분들께 기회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 히든 종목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 맥점을 공략해서 빠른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종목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째려보고 있다가 십이월 안에 매수 맥점을 제가 제공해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의 매매 타점방을 초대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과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매도 타점까지 보다 저의 실시간 대응을 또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십이월 달 히든 종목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는 기회 잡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소통방 링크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고 그 유튜버들이 매일 뭐 백 퍼센트 올라갑니다. 이백 퍼센트 올라갑니다. 아니 뭐 오백 퍼센트 올라갑니다. 라는 히든 종목들 파는 종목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제가 투자를 해보니까 정말 많은 구간에서 오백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종목은 잡기도 힘들지만 무조건 대응이 받쳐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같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 위주에 대응만 잘한다면 백 퍼센트도 가능한 종목들 여러분들과 함께 잡고 있습니다. 그런 종목, 그런 히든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 이 종목으로 무슨 일확천금 번다, 어, 이걸로 뭐 인생 역전한다, 이런 거 말고 이 종목 소통방에서 뭐다? 계좌 차곡차곡 쌓아서 여러분들의 기회 놓치지 않고 계좌 회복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저한테 연락 주시고 히든 종목 잡아가면서 계좌 불려나가는 그런 우리 여러분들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